하드코어에서 체력 반칸으로 무기 갑옷 없이 워든을 잡으라고요? 와, 진짜 너무 개빡인데 근데? 와, 이거 진짜 이론상 가능인데 이론을 실천하는 게 어렵네. 그리고 여러분, 제가 워든 잡는데 뭘 사용할 것 같아요? 불사의 토템? 포션? 철골렘? 아니요, 다 틀렸습니다. 전 이거면 충분하거든요. 네, 흙으로 워든을 잡겠습니다. 흙! 마인크래프트에서 가장 얻기 쉬운 아이템이자 많은 사람들이 농사 외에는 사용하지 않는 블록. 하지만 저는 이 흙으로 마크 최강 몬스터 워든을 잡을 겁니다. 일단은 딥 다크를 찾아야 하니까 동굴 아래로 내려갑시다. 아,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? 야, 그래, 이거는 한번 질러보는 게 맞다. 가자. 어! 어! 제발! 어! 야, 일단 숨어, 일단 숨어! 아, 계속 숨어있으면 답이 없는데? 아, 그렇다고 저 위로 가는 건 더 답이 없는데? 오케이, 이거 위가 안 되니까 그냥 아래로 가자. 그냥 맨손으로 굴을 파면서 딥 다크를 찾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. 오! 야, 근데 비명체가 안 보인다. 아, 없네. 아, 일로 가는 건 개 무서운데 진짜? 어? 야, 근데 어? 야, 골든옷이다! 오케이, 그럼 이제 워든을 소환할 수 있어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서 집중하고 워든을 소환시킵니다. 그리고 잘 찾아야 돼. 나왔다. 그리고 워든 hitbox 주변을 전부 다 흙으로 메꿔줘요. 이렇게. 됐나? 어, 됐다. 아무튼 이런 식으로 흙을 설치하면은 워든이 알아서 껴서 죽게 돼요. 그럼 이제 막타만 잘 때리면 되겠죠? 지금이다. 와, 와. 어, 사람들은 내가 이거 진짜 쉽게 한 줄 알겠지? 근데 놀랍게도 녹화만 아홉 시간 걸렸다는 사실.